예, 법인 해가지고 망해가지고 일반 개인 사업자로 하나 냈어요.
아, 업을 하고 계세요?
예. 예, 예, 예. 있는데 장사가 안 되잖아요, 솔직히.
응.
그래서 제가 전문이 운전이니까.
예, 예,
그래서 또 그런 데 아무나 분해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예. 네, 디젤 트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대표님 되세요?
네, 맞습니다.
아, 예. 저는 지금 대표님 유튜브를 엄청나게 보는 사람이거든요. 왜냐면 제가 <laughs> 2년 전에 신용불량자가 돼가지고 차를 뽑을 수가 없었거든요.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네네. 예,
그때 신용불량자가 되고 차도 없고 그래가지고 나가리 되겠는데 회복됐거든요.
예,
그래서 현대캐피탈에 이제 제가 성이 떨어졌거든요, 차랑.
예.
그래서 우리 예, 번호판하고 차하고 같이요. 영업용 그거 뭐 화물 그것도 다 가지고 있거든요.
아, 자격증 취득하셨어요?
예, 예. 제가 기아 자동차 1.2를 신청하려고 그랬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새 차나 헌차나 뭐 상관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이제 디젤 트럭은 내가 엄청난 몇 년째 보고 있는 거라.
<laughs> 지역이 어디신데요?
<laughs> 저는 이천에 집에 와가 있어요. 집에.
아, 그러면 지금 하시고 싶은 거는 중고차로 한 대에서 번호판을 장착을 하시려고요?
예, 망해, 예. 차. 예, 그러니까 이제, 예, 예, 그렇지. 그래가지고 바로 영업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제가 자격이 안 되나, 현재도 개인 사업자가 돼 있거든요.
아, 개인 사업자가 있으시다고요?
그래서 이제, 예, 예, 예.
뭐 사업을 하고 계세요?
왜냐면, 예, 법인 해가지고 망해가지고 일반 개인 사업자로 하나 냈어요.
아, 업을 하고 계세요?
예. 예, 예, 예. 있는데 장사가 안 되잖아요, 솔직히.
응.
그래서 제가 전문이 운전이니까.
예, 예,
그래서 또 그런 데 아무나 분해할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된 거는 영업용 한 1톤을 해야죠.
예. 차는 몇 톤으로 하시려고요?
뭐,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1톤 하시면 뭐 카고로요, 윙으로요?
윙바디로 해가지고, 왜냐면 이제 나이가 있으니까, 뭐, 카고로 해가지고 뭐 덮고 묶고 하고 그거는 좀 내가 힘드니까.
예.
예, 예, 예.
일단은 신용 회생하셨다니까 일단 차 하나를 선정해서 캐피탈 되는지 여부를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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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운전면허증을 저한테 문자로 하나 보내주시면 예, 제가 여기 담당자 보고 전화 드리라고 해서 확인하고 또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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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운전면허증 사진 하나만 보내주세요.
예, 예.
제가 명함 보내드리면 그 번호로 보내주세요.
네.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예.